반갑습니다. 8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서 20장 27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20장 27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 조상들이 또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였더니 그들이 모든 높은 산과 모든 무성한 나무를 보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올리며 거기서 또 분향하고 전제물을 부어드린지라. 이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하였노라. 그것을 오늘날까지 바마라 일컫느니라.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 족속같이 되어서 목석을 경배하리라 하거니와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셨던 가나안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쉬움이 없고 또 생명이 풍성하고 과실이 또 풍성하게 열리는 그런 윤택함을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랜 시간의 훈련과 여정을 통해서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셨고 땅을 허락하셨고 경작을 하게 하시고 그리고 목축을 하게 하셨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맺혀지게 된 열매나 그다음에 자연의 풍성함, 그러니까 생명의 풍요로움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임을 넘어서서 어느 순간 하나님을 대신하는 결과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중요하죠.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인간은 하나님이 주신 그것을 하나님으로 섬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높은 산을 바라보면서 그곳에 가서 제사 드리려고 하고, 무성한 나무들, 그 생명의 풍요로움 앞에서 그것 자체를 섬기고 제사를 하게 되고 또 분향하면서 또 제물을 부어드리는 그런 결과를 맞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엔 참으로 가슴 아픈 일인 것이죠. 예. 하나님을 더욱더 깊게 만나게 하고 또 하나님을 향해 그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도우시기 위하여 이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건만 사람은 언제나 주어진 그 모든 풍요로운 그 자체를 하나님으로 여겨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결정체가 드러난 사건이 뭐냐면 자식마저도 화제로 그들의 신께 분향한다라는 것입니다. 자식은 사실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을 신에게 바침으로써 필요한 모든 것들과 본인들이 상상할 수 없었던까지 다 얻게 되려는 탐욕적인 의도가 이 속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자식이라는 것은 가장 귀한 것을 드림으로써 이제 신도 어찌할 수 없이 본인들의 뜻을 들어주게 만들어가는 하나님을 조종하고자 하는 그 뜻이 그 속에 숨겨져 있는 것이죠. 하나님 이것을 몹시도 안타까워하셨고 그리고 진노하셨고 이스라엘 향해서 하나님을 떠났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종교가 타락하기 시작하면 생명 그 자체보다도, 그러니까 생명을 향한 윤리라든지 도덕이라든지 양심이라든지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형상보다도 오늘 우리가 누려가는 이익과 풍요로움의 배부름 속에 매몰되어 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우리에게 주는 경각할 만한 얘기인 것이죠. 그렇습니다. 가장 깊게 신앙을 얘기하면서 결국에는 가장 멀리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는 방법을 선택하고 마는 것. 그것이 인간에게 언제나 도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깊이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사람이 오늘 사실은 더욱더 멀리 하나님으로부터 떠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것만큼 하나님을 떠날 수 있는 가능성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의 본성이 그러니 주 앞에 기도하면서 계속 말씀의 거울 앞에 우리를 비추어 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우리 일평생 많은 기도를 하면서 그것이 이루어져 감을 목격하고 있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정말 열심히 기도하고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져서 열매를 거뒀다 해보십시다. 그런 것들이 또 있을 거예요. 자, 그 결과가 하나님께 더 깊게 나아가게 만들었습니까? 깊이 우리 자신을 향해서 되물어야 합니다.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졌어요. 이렇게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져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졌습니까?
깊이 생각해 보면서 주님의 은혜 속에서 정말 우리가 진정 바라야 될 소망이 무엇인지를 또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인생은 살아가면서 가장 필요한 현실적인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망하는 것들이 있을 수밖에 없죠. 살아가며 필요한 것들이니까요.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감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출발하지 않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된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붙들고 그리고 기도 제목에 응답의 결과를 얻었다고 한 그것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대신하는 결과가 있다는 사실을 깊이 생각해 가면서 믿음으로 또 한번 우리 자신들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응답한 그 모든 것들이 더더욱 깊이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영적인 진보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영적인 발걸음이 되고 하나님께 더 깊이 나아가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선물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맡기며 나아가면서 주의 영께서 우리를 다스려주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풍요로움을 얻었지만 결국 자식마저 불 속에 내어드리는 이스라엘의 탐욕을 바라보면서 인간이 어디까지 비뚤어질 수 있는지, 어디까지 하나님을 떠날 수 있는지를 또 한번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종교적 행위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을 떠난 이 모습을 바라보면 가슴을 치면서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깊이 기도하고 주 앞에 소망한 그 모든 것들이 오히려 아름답게 결실할 때 더더욱 깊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저희들의 모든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출발도 하나님이시요 그 모든 끝맺음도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이 하나님을 대신하지 않도록 저희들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아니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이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을 깊이 바라봄에 있어서 장애가 되지 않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격적인 하나님 그분을 먼저 깊이 경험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이루어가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간절히 구호합니다.
풍성함 그 자체가 하나님을 대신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풍성함을 또 한번 깊이 하나님께 기도함 가운데서 누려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진실된 믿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알게 하여 주시며 그래서 더더욱 주 앞에 깊이 나아가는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종들 지켜주시고 하늘의 은혜로 붙들어 주시고 회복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또 맡기며 나아갑니다. 성령님 주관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기쁨 가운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